자, 저기 <clears throat> 오늘은 되게 중요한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익히기 하는 거 봤는데 너무 서서 그냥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하는데 선수들이 익히기 하는 방법 알려줄 거야. 선수들은 되게 기술을 다 할 줄 알기 때문에 되게 간결하게 빠르게 한다고. 그 포인트만 딱딱딱. 자, 일단 밭다리부터 알려줄 건데, 원장님이 이제 틀어잡는 선수니까 틀어잡고 할 건데, 밭다리 익히기 어떻게 하는지 일단 다섯 번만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이런 식으로 내가 빵빵 부딪혀줘야 돼. 자, 이쪽에서 보면 내가 얘를 이쪽으로 갖고 오는 거야. 이쪽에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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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근데 여러분들 지금 보면 밭다리 할 때, 어? 내가 앞으로 왔다 갔다 <clears throat> 하라는 이유는 이렇게 틀지 말라고 앞으로 왔다 갔다 하라는 거야. 대부분 상대방을 기울이려고 생각하면 내가 옆으로 이렇게 틀게 된다고. 나중에 하다 보면 트는 거는 자연스럽게 틀어져. 그러니까 익히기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친구를 나한테 갖다 붙이는 거야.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순간적으로 나한테 찍을 때 항상 얘 발보다 반발이나 좀 더 나가서 내가 점프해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체중을 다 실어주는 느낌으로. 그래서 꽝 붙여줘야 돼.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익히기. 빵! 빵! 이렇게. 빵! 좀 힘 있어 보이지 않나? 힘있게 해야 된다고.
네.
그래야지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거지. 그냥 백날 힘없이 그냥 왔다 갔다 하면 의미 없어. 그러니까 선수들이 익히기 하는 식으로 그렇게 해야 내가 실력이 늘지. 어? 너네들도 선수들이랑 비슷하게 해보라고. 밭다리 같은 거. 알겠지? 한 번 더 보여줄게. 내가 뛰어 들어가면서 이 팔 나한테 붙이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넘기는 것도 파워 있게 넘어가.